레이저 무기를 보유한 국가 순위를 알려드릴게요. 십 위는 인도. 레이저 및 지향성 에너지 무기 기술에 투자하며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구 위는 일본. 방어 및 미사일 요격용 레이저 시스템 개발을 통해 무기체계 전환을 모색 중입니다. 팔 위는 대한민국. 레이저 대공무기와 위성 추적 시스템 등 국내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영국. 해군 함정 및 지상 차량에 탑재 가능한 레이저 무기를 개발하고 있습니다. 육 위는 프랑스. 우주에서 레이저를 발사해 탄도미사일을 요격할 수 있는 메가와트급 무기체계를 개발 중입니다. 오 위는 독일. 정밀 광섬유 레이저 기술 등 첨단 레이저 무기 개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사 위는 이스라엘. 레이저 무기를 통해 로켓, 포탄, 무인기 등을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삼 위는 러시아. 인공위성 및 드론 요격에 활용하고 있으며 레이저 무기를 장착한 군용기 개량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. 이 위는 중국. 레이저 요격 시스템을 공개하였으며 적의 시각을 무력화하는 레이저 무기도 실전 배치하였습니다. 일 위는 미국입니다. 세계 최초로 실전 배치된 레이저 무기체계인 레이저 웨폰 시스템을 개발하여 해군 함정에 탑재하였으며 이천삼십 년까지 메가와트급 출력을 진행 중입니다. 더 많은 순위를 알고 싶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